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2장입니다. 찬송가 542장. 찬송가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마지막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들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아멘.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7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평상시 하셨던 귀신 쫓아내는 일과 병 고치는 사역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지 말씀 한마디를 통해서 또한 안수하여 주심으로써 모든 질병이 치유되어지고 귀신이 물러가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조금 매정한 말씀을 하셨고 또한 31절에서 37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특이한 행동을 가지고 병을 치유하는 사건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간절함은 부끄러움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딸을 향한 어머니의 마음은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예수님께 간구할 수 있는 힘을 불러일으켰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간절함이 있다는 겁니다. 간절함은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고 또한 믿음의 증거 가운데 특별히 간절함이 있었을 때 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짐을 오늘 성경은 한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 문제가 우리 주변에서 발생하고 있음에도 주님께 엎드리지 않고 있다면 아직은 살만하던가 아니면 자존심이나 시간의 문제일 것입니다. 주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서 무릎으로 기도하는 그 모습은 사실 임박한 문제를 해결받고자 하는 그런 간절함에서 나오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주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냐고 그리고 우리의 방법을 우리의 수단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간절함이 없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또한 간구하는 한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간절함이 그녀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특별한 이렇게 조금 다른 모습을 가지고 귀신을 몰아내고 병든 자를 치유하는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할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그분의 긍휼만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의 모습 가운데 간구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기 위해서는 온전한 어떤 간절함이 있고 긍휼함이 있었을 때 우리 가운데 현실로 드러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 앞에 나온 그녀는 유대인이 아니고 헬라인, 즉 이교도의 배경을 가지고 태어난 이방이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리아에 속한 베니게 사람, 즉 수로보니게 사람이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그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그녀는 그분만이 딸을 고칠 수 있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왔던 것이고, 단지 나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 발 앞에 엎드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엎드렸다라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간절함이 있고 또한 그 예수님을 온전히 섬기겠다라는 그런 모습이 바로 그 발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렸다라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겸손과 존경심, 순종과 열망을 담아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한 믿음의 고백을 그 예수님께 보내드리는 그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간절함의 이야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자세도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올라올 때마다 사실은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무릎 꿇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올라왔을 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리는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바로 두렵고 떨림의 모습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는 여인에게 예수님은 전혀 예상 밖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한다라고 27절을 통해서 조금은 매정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하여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던가요? 그렇지 아니했습니다. 바다를 건너가서 데가볼리에 있는 거라사 땅에 있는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기 위해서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열심을 내고 제자들과 함께 그 밤바다를 건너서 데가볼리에 있는 거라사 땅의 한 귀신 들린 자를 만나 주셨던 예수님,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별하지 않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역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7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예수님께서 매정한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자녀들에게 줄 떡을 개들에게 주겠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방 여자를, 수로보니게 여인을 개요 취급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와 발 아래 엎드렸다라는 것 자체도 사실은 그 여인에게 많은 자존심과 많은 것들을 내려놓는 그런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다시금 매몰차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응답하지 않으시고 그녀의 믿음을 테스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두 가지의 이야기는 바로 믿음을 점검하고 믿음을 테스트하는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님께 나와 간구하는 자들은 먼저 믿음을 보일 수 있는 증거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할 때 우리가 먼저 보여야 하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가 성령의 하나님을 믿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보일 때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응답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녀는 이방이라는 이유로 개에 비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28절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쉬운 일일까요? 사실 자존심이 많이 뭉개지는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는 이런 말입니다. 주님, 제가 개여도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이, 간청하는 것이 그녀의 고백입니다.
내가 괴 취급을 받는다 할지라도 주님의 그 능력과 긍휼을 덧입을 수 있고 또한 내 딸이 귀신의 어떤 그런 억압에서 놓일 수만 있다면 주님, 저는 어떻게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의 그 긍휼과 능력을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간청하는 것이 이 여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그 말을 듣고 난 후에 바로 대답하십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테스트를 잘 이겨냈던 여인에게 주어지는 축복은 바로 그의 간절함이 들어 응답되어지는 귀한 사건입니다. 개 취급을 받았고 이방 여인이라고 조금 모멸찬 이야기를 들었던 여인에게 믿음의 테스트를 뛰어넘었더니 결국은 그녀의 딸들이 치유받는 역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인의 믿음을 보신 예수님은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으니 속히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테스트를 그녀는 통과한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예수님께 칭찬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 자신의 보잘것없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믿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보잘것없지만, 내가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지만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의 그 연약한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권능이 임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라는 그런 간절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와 같이 주님께 믿음을 보일 때 바로 그때 역사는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들을 기도하며 많은 기도의 제목에 응답이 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우리가 보여야 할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31절에서 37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혀가 굳어 있고 보지 못한 귀가 먹은 그런 사람들을 고치는 사건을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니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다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또다시 기적을 보고 싶어 했지만 예수님은 그를 따로 데리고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라고 본문을 이야기합니다. 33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놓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와서 따로 그 사람에게 능력을 베푸는 사건입니다. 갈릴리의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 앞에 놓는 그 순간 그들이 기대했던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금 그들의 눈앞에서 기적을 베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을 따로 한적한 곳에 홀로 데리고 갔다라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주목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의 권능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해야 할 대상이 바로 하나님인데 그들은 사람 예수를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사람을 데리고 한적한 곳에 홀로 그 사람과 일대일 독대를 하는 것은 그 기적이 베풀어지고 치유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떠나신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이어야 하고 여러분의 신앙도 마찬가지이어야 합니다. 내가 자랑되어지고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 우리의 도구이고 우리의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한적한 곳에 그를 따로 불러서 그를 치유하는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사람을 치유하는데 조금은 이상한 행동을 하십니다. 양 귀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침을 뱉어서 혀에 대셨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렇게 내 병을 치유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사람 사이비네? 이 사람 좀 이상하네? 그렇게 이야기하고 집으로 가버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은 오늘 말을 다듬는 사람이고 귀머거리였던 이 사람은 어떻게 하던가요? 끝까지 주님과 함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치유할 수 있고 예수님이 고쳐주신다라는 그 믿음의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떠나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을 보이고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고쳐주실 거야. 이상한 행동을 하고 손가락으로 내 귀를 후벼 파고 침으로 바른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능력이라면 나의 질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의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떠나지 아니했습니다. 그것을 보이기 위해서 오늘 두 가지의 사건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을 더듬고 귀가 먹었던 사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34절의 말씀을 통해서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에게 치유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손가락을 양 귀에 놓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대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습은 예수님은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병을 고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이런 행동을, 이런 방법을 사용하심은 그의 간절함을 시험해 보시기 위해서 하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특이한 방법을 쓰실 때도 그는 떠나가지 않고 치유받기를 사모했던 그런 결과가 결국은 그의 말이 더듬는 것을 해결받고 심지어는 못 듣는 것을 듣게 하셨던 예수님의 그 기적적인 치유의 역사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더라도 주님 앞에서 기다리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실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많은 어떤 환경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떻게 주님이 저런 행동을 하실 수가 있지? 어떻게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내게 이런 어려움이 다가오지? 이해되지 않을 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간절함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을 떠나지 않는 그 순간 우리에게 기적이 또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들에게 있던 귀신들을 몰아내주셨던 귀한 사건과 또한 말을 더듬고 귀가 먹었던 사람을 고치는 귀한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는 우리에게 귀한 교훈은 바로 믿음을 보이라는 것이고 간절함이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시작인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금 오늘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면서 내게는 간절함이 있는지, 내게는 믿음이 있는지, 내게 보여지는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기다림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과 또한 예수님의 귀한 행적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보여야 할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더라도 주님 앞에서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 또한 우리의 간절함의 믿음을 통해서 시작되어짐을 오늘 한 여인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믿음도 이와 같이 온전해질 수 있게 하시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꿇어 엎드리는 그런 용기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린 여전히 환경과 많은 상황들을 이야기하며 이렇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 온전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믿음을 점검받고 그 믿음의 시험에서 이겨낼 때, 통과할 때 놀라운 기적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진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믿음을 온전히 지키게 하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을, 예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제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 거룩한 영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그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